제가 뭐 이렇게 추천한다고 해서 <laughs> 제가 팔고 있는 거 아니니까 저한테 뭐 사달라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집안에 두면 안 되는 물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오늘은 집안에 두면 좋은 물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오늘 내용은 개운법하고도 연관이 되는 그런 내용이니까 각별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laughs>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잠시 뒤에 좀 더 자세한 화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일단 화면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집안에 물이 있으면 좋은 방이라고 되어 있고, 오늘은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바로 남동 방향입니다. 집안을 기준으로 했을 때, 어, 남동 방향인데, 이 남동은 오행으로 따지면 목이 되고 또 신체로 따지면 가슴, 다리가 되는 거죠. 네, 근데 이거는 오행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물론 수생목이 되기 때문에, 예, 목이 좋은 역할을 하는 거지만, 어, 요거는 크게 오행하고는 상관이 없이 제가 임상적으로 해보니까, 어, 남동 방향을 뒀을 때 크게 탈이 없고 또 재물적으로, 어, 유리한 그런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어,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전에 여기 잠깐 보시면 팔 편에, 요게 팔 편이거든요. 팔 편에 보면은 필살기 공개 재물은 높이는 풍수소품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요게 이제 요 영상에서는 베란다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베란다가 남서나 남, 남동은 또 어느 방향, 그리고 동향, 서향, 북향일 때는 또 어느 방향, 방향별로 이렇게 두시라고 했는데 요거 자체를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요렇게 하시기가 힘들면 통틀어서, 예, 그냥 남동 쪽에 두시면 됩니다 라고, 네, 지금도 답변을 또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어, 십구 년도에 <laughs> 제가 이렇게 올린 영상인데 여기에, 어, 답변을 주시는데, 어, 요게 찾기가 너무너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어, 집안을 기준으로 남동이 어느 방향이냐면, 네, 요거는 거실 기준으로 남향집이 되겠습니다. 남향집이고, 어, 남동이 이쪽 방향이 되겠죠. 여기가 현관이니까 현관 맞은편에 작은 방이 해당이 되는데, 남동 방향이라고 해서 이 방 안에 실내 분수를 두게 되면은 이게 물과 연관된 소품이기 때문에 습기도 찰 수가 있고, 또 잠잘 때 물소리가 또 날 수도 있습니다. 낮에는 잘 안 들리는데 밤에 조용할 때는 물소리가 좀 크게 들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예, 요렇게 방보다는 이 거실을 조그맣게 기준으로 했을 때는 또 거실벽 요쪽이 작은 방 쪽의 거실벽이 남동에 해당이 되니까 가급적이면 실내 분수는 넓은 곳에, 네, 되도록이면 바깥에, 방 말고 방 바깥에 거실 쪽이나 요런 쪽에 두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죠. 그래야, 어, 습기 영향도 안 받고, 어, 밤에 잠을 잘 때, 예, 물 소리에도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어, 물의 종류가 어떤 게 있는지 잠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물의 종류는 바로 수족관이 될 수가 있죠. 이 수족관은 어떻게 보면 고인물이고 또 어떻게 보면 이 흘러가는, 흘러가는 정도는 아니지만 움직이는 물 정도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어, 완전히 이렇게 뭐 흘러가는 물이 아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약간 고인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과기 때문에, 어, 계속 움직이긴 합니다. 예, 일단은, 어, 수족관이 해당이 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네, 바로 어항이죠. 네, 요런 어항들을 많이 갖고 계시죠. 네, 요런 어항도 물론 있겠죠. 네, 요거는 거의 뭐 고인물이라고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물론 고인물을 놔두셔도 됩니다. 근데 기왕이면은 물을 놔두실 것 같으면 바로 요 뒤에 있는 네, 실내 분수 요런 거를 놔두시는 게 더 좋죠. 왜냐면 물이, 어, 흘러가니까. 예, 이제 실내 분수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어, 물이 타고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게 있는데, 어, 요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바람직한 게 뭐냐면 뒤에 벽을 통째로 벽 타고 흘러내리는 실내 분수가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런 게 이제 더 좀 좋은 구조죠. 네, 요렇게 벽 전체를 흘러내리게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내리죠. 요거는 사방으로 네, 흘러내리는 거고, 왜 이렇게 제가, 어, 벽 쪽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는 게 좋냐고 하면, 어, 여기 보시면 물이 이렇게 쫄쫄쫄 흐르죠. 쫄쫄쫄. 그러면 이제 소리도 좀 크고, 어, 그 다음에 이게 물이 어차피 풍수에서는 재물인데 돈도, 어, 쫄쫄쫄 들어온다는 거죠. 기왕에, 예, 재물을 좀 유리하기 위해서 만약에 하신다면 이렇게 쫄쫄쫄 흘러 들어오는 것보다는, 어, 여기처럼 벽을 통째로 타고 흘러내리는 게 소리도 적을 뿐 아니라, 예, 물도 많이 흐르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 효과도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거를 추천을 드리지만, 제가 뭐 이렇게 추천한다고 해서 <laughs> 제가 팔고 있는 거 아니니까 저한테 뭐 사달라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댓글에 보면 저한테 뭐 좀 사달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 어, 요거는 제가 뭐 물건 팔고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요런 거 말고라도 아무거나, 예, 벽 타고 흘러내리는 거 적당한 거 이쁜 거, 예, 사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집안에 물이 있으면 좋은 방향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그 전에 제 영상을 보고 실내 분수를 방향별로 설치하신 분들은 계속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제 영상 보고 안 옮기셔도 되고요. 만약에 효과가 없었다면 남동쪽으로도 한번 옮겨 보시길 바라고, 어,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예 헷갈리게 네, 이전 영상 보지 마시고 요 영상을 보시고 남동 방향에 네, 물과 연관된 그런 소품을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공유까지 마구마구마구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